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하리라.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하리라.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팽성침례교회는 주님께 칭찬받고 사랑받는 하나님의 관심을 끄는 교회입니다. 기독교 한국침례회 소속으로 예수님을 구원자와 주님으로 모시고 신앙생활을 하는 모범된 교회입니다. 성경을 절대 무오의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성령의 강력한 역사로 주님께서 명하신 세계 비전을 품고 달려가는 능력 있는 교회입니다. 예배의 현장에서 성령의 임재와 목적이 이루어지고 복음으로 약속한 모든 은혜와 사랑과 복을 풍성히 받고 누리는 교회입니다. 그래서 상한 영혼과 삶에 지친 이들에게 안식처가 되는 참 좋은 교회입니다. 팽성침례교회는 하나님이 디자인하신 사도행전의 초대교회처럼 세계 비전을 품고 두 날개로 높이 날아오르는 건강한 교회입니다. 한 날개는 대그룹 축제 예배이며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경험합니다. 성령의 임재와 목적이 이루어지는 생명의 말씀과 감동의 찬양과 응답의 기도와 그리고 worship, 몸찬양, 성극 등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고 증거하는 예배가 이루어집니다. 다른 한 날개는 소그룹을 통해서 하나님의 친밀하심을 경험합니다. 성령의 강력한 역사로 복음이 선포되고 죽은 영혼이 살아나고 인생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열린 모임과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영적 가족이 되어 상호 책임지고 서로 사랑하며 서로 섬겨주는 이 시대의 진정한 셀가족 모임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팽성침례교회 김광중 담임 목사님께서는 예수님께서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복음 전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고 그리고 이 땅의 삶을 풍성하게 하는데 인생을 바치신 분이십니다.
불타는 복음의 열정을 가지고 평범한 그리스도인을 강력한 그리스도인으로 세워서 주님의 지상명령인 세계 비전을 이루고자 달려가는 이 시대의 참된 영적 지도자입니다. 팽성침례교회는 모든 성도들이 복음 전하는 것 외에는 소망이 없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목사님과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을 품고 복음으로 세계 비전을 이루고자 강력한 양육, 제자훈련, 군사훈련, 재생산 훈련을 받고 있습니다. 3년간의 양육과 훈련을 통해서 열린모임 리더와 셀가족 모임 리더로 세워지고 기도특공대, 전도특공대, 성기미 특공대 등으로 황홀한 평신도 사역이 펼쳐집니다. 팽성침례교회 8대 목표는 필요 중심적 전도, 영감 있는 예배, 하나 되는 교제, 전인적인 셀 그룹, 열정적인 영성, 사역자를 세우는 훈련, 은사 중심적 사역, 세계 비전 선교로 그 목표를 정하고 달려가는 교회입니다. 사과나무의 진정한 열매는 사과가 아니라 또 한 그루의 사과나무이듯 팽성침례교회는 또 하나의 건강한 교회를 세우는 재생산의 비전을 가진 이 시대의 주역이 되는 교회입니다.
주 오시면 천국에서 주님과 살리라 영원토록.
내 이름으로 기도하라. 그러면 주시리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 약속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야 될 줄로 압니다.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병 낫기를 기도하면 주께서 일으켜 주신다 약속을 받사오니 주여 살아계신 약속의 역사는
우리가 생각하고 구하는 것보다 더 놀랍게 축복하신다는 것을 저는 이번에 깨달았습니다.
아멘.
그동안 목사님께 관계 전도에 대한 훈련을 받고 열린 모임에서 직접 리더로서 순종하여 뛰어보니 나도 전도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확신이 들었습니다.
새롭게 변화되어서 목사님의 제자, 주님의 제자로 강하게 훈련받고 있는 50여 명의 제자들이 있고, 얼마 전에는 제자대학 2기가 졸업을 하였고 모두 열린 모임과 셀 리더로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교회의 제자들입니다.
네 번째는 열린 모임과 셀 모임에 대하여 자랑하고 싶습니다. 우리 교회는 13개의 열린 모임을 이끄는 우리 교회의 자랑스러운 리더들이 있습니다. 영혼구원과 복음 전하기에 목숨을 걸었다는 13명의 리더들을 보면서 제자훈련을 받는 제자와 성도들에게 많은 도전이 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또한 우리 교회는 20개의 셀이 있습니다. 셀 식구들끼리 누구보다 사랑하고 위하며 서로서로 챙기며 의지하는 모습들이 진정한 영적 가족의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섯 번째는 우리 목사님과 사모님에 대한 자랑하고 싶습니다. 우리 목사님은 복음을 정확히 아시는 분이고 언제나 복음의 열정을 가지고 목회를 하시는 목사님이십니다. 매주 복음에 대한 설교를 하시고 우리 교회 성도들이 복음을 깨닫고 복음 안에서 풍성한 삶을 살도록 항상 복음 전하시기에 사명을 다하시는 목사님이십니다. 또한 우리 사모님은 얼굴도 예쁘시고 영적으로나 육적으로 늘 편안한 엄마와 같은 모습이십니다. 또한 찬양도 너무나 잘 부르시는 사모님이시고 열린 모임과 셀 모임의 리더로서 복음 전하는 데 애써주시는 사모님이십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교회 성도들을 자랑하고 싶습니다. 복음의 열정이 넘치고 기도응답과 간증이 넘치고 복음을 정확히 깨닫고 전도에 힘쓰는 우리 교회 성도들이며 기존 성도나 새가족들 모두가 가족과 같이 편안하게 지내며 따뜻하게 대해주는 우리 교회 성도들을 자랑하고 싶습니다. 이런 우리 교회가 건강한 교회이고 이런 건강한 교회에서 복음을 정확히 알고 신앙생활하는 우리 모두가 진정으로 행복한 성도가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 요한 1-2셀은 아버지 축복 속에 여러분들이 개개인 내가 이름 부르고 소개를 안 해도 현실적으로 지금 사역하고 있는 내용들을 몇 가지만 자랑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찬양 리더로 지금 찬양 리더 인도하고 있는 우리 김광호 형제님 자랑하고 싶고요. 또한 악기팀, 또 최진철, 또 진은수 자매님, 또 카메라, 방송, 우리 셀에서는 각처에서 지금 현실로 제가 말씀드리기 전에 다 현실로 지금 활동하고 있는 그러한 셀로 지금 단합이 되었습니다. 저희가 5월 달에 5개월 전에 분가했는데 저희 가정이 지금 6가정이 분가해서 지금 현재 3가정이 지금 번식이 돼가지고 9가정이 지금 셀 모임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2010년도 상반기에는 요한 1-3셀이 또 분명히 탄생할 것을 하나님 앞에 약속드리면서.
우리 교회 홈페이지는 간결하면서도 짜임새가 있고 또 담임 목사님의 자신감이 느껴집니다. 복음의 말씀이 들어있고요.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간증이 있습니다.
제자들의 간증을 읽어보면 모양은 다르지만 동일하게 사랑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 즉 한 성령 안에 있는 우리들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간증이 살아 움직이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 팽성 침례교회에 강력하게 역사하고 계시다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너무나 훌륭합니다. 간증문을 읽으면서 새 힘이 솟고 강력한 하나님을 느끼게 하셨고 일상 속에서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금 깨닫게 하셨습니다. 우리 인생의 목적은 복음 전파이지요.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훌륭한 걸작품이고 간증을 통해서 우리들의 삶이 복음 전파의 도구로 사용될 수 있는 것입니다. 제 간증뿐이 아니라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간증이 복음 매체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뿐만 아니라 모든 성도님들이 간증을 올릴 수 있었으면 하고요. 또 간증 공모전 같은 것 등을 개최해서 또 기독교 문화 성장의 기회로 우리 팽성 침례교회에서도 삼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다시 보고 싶은데 코너는 정말 은혜롭습니다. 전인적 치유수양회를 밤새도록 다시 보며 성령 충만한 적도 있었답니다. 그리고 모든 행사들이 은혜로워요. 우리 자율적으로 이렇게 하고 성령 충만해서 하는 모습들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이상숙 자매님에게 우리 열린 모임에 오실 것을 권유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병순 집사님이랑 함께 우리 열린 모임에 참석하시게 되었고 우리는 열린 모임을 통하여 더 가깝고 친하게 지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함께 찬양을 부르고 기도하고 복음 메시지를 전할 때 관심 있게 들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마지막 주에는 이상숙 자매님을 하나님을 영접할 수 있도록 권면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주에는 꼭 오실 것을 권유를 하였습니다. 그날에는 동생분이랑 함께 오셨습니다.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그날에도 뜨겁게 찬양하고 기도하고 복음 메시지를 전하였습니다. 모든 순서가 끝난 이후 저는 이상숙 자매님에게 오늘 하나님을 영접하실 것을 권하며 제가 영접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그렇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예수님에 대한 십자가의 사건을 전하였고 영이신 하나님이 인간을 구원하시려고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음을 전하였습니다. 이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사랑이고 복음임을 전하였습니다. 그랬더니 즉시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님을 영접하였습니다. 저는 참으로 기뻤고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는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선포하고 우리 함께 있는 열린 모임 10일 다 함께 축하해 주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우리에게 큰 축복이 이루어졌음을 다 함께 감사하며 찬양으로 음식으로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한 영혼을 구원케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더욱 사랑 나눔 업으로 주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열린 모임 11의 리더가 되겠습니다.
우리 목사님이 항상 리더반에서 하시는 말씀이 리더가 성공하지 못하면 열린 모임은 성공하지 못한다는 그 말씀이 되게 많이 와닿았어요. 그래서 첫 번째 목표로 리더인 제가 먼저 반드시 2010년대에는 성공하겠다. 그래서 우리 열린 모임 식구들에게 본이 되고 관계 맺기 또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부터 여러 가지로 본이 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기도 성공시키기입니다. 기도가 성공하지 못하면 그 열린 모임은 실패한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열린 모임에서는 각자 11시에 밤마다 시간을 정해놓고 우리가 기도하고 팀원 전원이 그리고 또 철야 예배 때 다 모여서 같이 합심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시때때로 베스트를 놓고 우리가 끊임없이 기도하는 것을 놓고 목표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아직 이제 3월 달부터 실천 사항으로 저희가 열린 모임을 생활화시키기 위해서 저희가 금요일 날 10시 반에 열린 모임을 하는데요. 그날을 하루 온전하게 드리자는 그 우리 열린 모임 식구들하고 이게 합의가 됐어요. 그래서 저부터 포함해서 금요일은 아예 세상 일을 접어두고 우리 식구들이 열린 모임 오전에 끝나고 점심을 간단히 먹고 노방전도 나가는 걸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다른 어떤 것보다 2010년대 열매를 맺든지 안 맺든지 우리 모든 식구들이 그걸 합심으로 저와 함께 그 한 목소리를 내줘서 이 시간을 빌어서 감사를 드리고요. 지금 계획이 진행 중에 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전도 용품이라든지 또 기도로 준비하고 있는 가운데 있어서 이번 주를 지나서 다음 주부터는 그 노방전도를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실천에 옮기려고 합니다.
기뻐하시네.